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구로우가든을 할 거예요. 먼저 그로우가든에서 진짜 제가 씨앗이 새로 생겨서 용가를 사봤는데, 용가 오늘 사본 거예요. 오늘 용가를 그냥 용가가 저기 씨앗 가게에서 씨앗 눌러서 보일 때는 이런 모습이 아니었어요. 뭔가 짙으면 여기 무슨 왼쪽만 여기 이렇게 다 사라지고 왼쪽만 있었던 모습이었던 것 같은데요. 자, 그럼 그로우가든에서 좀 특이한 걸 발견해야 될 것 같은데요. 특이한 건 여기 특별해 여기 숨바꼭질 하기에 좋은데 여기 하나도 안 보인다. 뜨는 것만 보인다. 잠깐 여기 용가 중에서 저는 그럼 그리고 제가 또 그게 좀 있는데요. 그로우가든에서 지금 이벤트가 생겼거든요. 여기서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마이케 그냥 장난으로 영어 말해본 거예요. 장난? 그냥 제가 만든 것 뿐이에요.
잠깐만요. 여기서 전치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전치사의 용가를 미션 클리어하면 된다. 이 용가 중에서 두 개는 하나님 저기 있다고 하네요. 한 번이라도 잘못하면 안 되는데요. 이 미션 클리어하면 새 멤버가 찾아옵니다. 나는 독성이 있는 거, 잠깐, 독성 있는 게 위에 튕겨나온 거일 수도 있어? 그럼 나는 튕겨나오지 않은 걸로 하자. 그러면 뭔가 진짜 새로운 멤버 지난번에 들어오긴 들어봤거든요. 근데 그로우가든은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브레인롯 훔치기 영상에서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브레인롯 훔치기. 거기 브레인롯 훔치기에서 제가 전화하면서 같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뭐 쓴 씨앗을 사고 싶은데 아니, 돈이 너무 많아요. 돈이 너무 많아요. 지금 그래서 돈을 쭉 써야 될 것 같다고. 잠깐만요. 쭉 내리고 내리고 내리고. 그만 결정했다. 여기서 두두두 도전. 진심으로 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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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려주고 여기서 떨어지면서 두두두두 두두두. 잠깐만요. 저 그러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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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다시피 난 용가에 대해 모릅니다. 아니, 뭐야, 잠깐. 지금 위에 보이시나요? 뭔가 이상한데요? 잠깐. 다른 것들도? 이런 것도 효과 없는데? 잠깐만요, 여러분. 팔아보겠습니다, 진짜. 진짜 이 위험한 거니면 안 팔리시는 것 같은 확률이 높을 것 같거든요. 응? 팔리네. 그로우가든에서 특히 한국 그로우가든도 있거든요. 한국판으로. 거기서는 제가 여기 이렇게까지는 못 꾸며요. 한국판 그로우가든에선 저 이렇게 못 꾸며요. 저 한국 그로우가든 잘한다고 말하지 마세요. 이것만 잘하는 거예요. 스키비 스크리바 또티비 또티비. 그럼 오늘은 바이.